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2018년 1월 18일 목요일 취신수 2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취신수 방송은 취업준비생들의 다양한 취업과 관련된 고민들을 해결하는 시간으로서 자기소개서, 면접, 스펙, 진로 등 다양한 고민들을 해결하는 취업교육 방송입니다. 매출액 영업이익률을 알 수 없는 회사를 지원해도 되는 건가요? 그런 기업들은 예를 들면은 유한회사 같은 기업들은 기업의 재무회계라든지 회계를 의무적으로 공개할 필요성이 없는 기업들이 있어요. 외국계 기업들이 특히나 유한회사들이 좀 많이 있는데, 이런 기업들은 기업 규모가 크더라도 재무제표나 감사보고서를 제출해야 될 의무가 없기 때문에 기업정보 사이트에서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업정보 사이트에 나와 있는 기업들은 규모가 있는 기업들이 기업 정보들이 공개가 되어 있고, 기업 규모가 작은 기업들은 기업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나 기업정보 사이트에서 만약에 기업 정보가 없다 그러면은 지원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